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거룩하신 하나님, 주의 은총을 감사합니다. 연약한 가운데 주 앞에 섭니다. 주의 긍휼하심만이 저희 삶의 은혜임의 생명인 줄 아오니 주여 저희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은혜로 세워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함께 하시기 원합니다. 인도하심 가운데 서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오십팔 장 일 절 찬송드리겠습니다. 샘물과 같은 보혈은 주님의 피로다. 보혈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보혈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아멘. 예, 함께 보실 말씀 시편 백일 편 삼 절에서 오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나는 비천한 것을 내 눈에 눈, 내 눈 앞에 두지 아니할 것이요 배교자들의 행위를 내가 미워하오리니 나는 그 어느 것도 붙들지 아니하리이다. 사악한 마음이 내게서 떠날 것이니 악한 일을 내가 알지 아니하리로다. 자기의 이웃을 은근히 헐뜯는 자를 내가 멸할 것이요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네, 오늘 시편 백일 편 두 번째 말씀입니다. 어, 악한 습관을 버리겠습니다. 악한 습관을 버리라 하는 예, 제목입니다. 어, 우리는 하나님의 집에 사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집에 살면서 옛 습관을 계속하면 하나님의 집에 걸맞지 않게 됩니다. 삼 절에 보면 비천한 것을 내 눈앞에 두지 아니할 것이요 배교자들의 행위를 내가 미워하오리니 나는 그 어느 것도 붙들지 아니하리이다. 여기서 비천한 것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알기 전에 세상에서 즐기고 좋아하던 것들을 말합니다. 악한 행동이죠. 어, 더러운 것들을 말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난 후에 우리는 좋지 못한 습관 혹은 기질들이 나를 비천하게 만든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러한 것들은 우리를 악하게 또 좋지 않은 곳으로 인도해 가죠. 그래서 이것을 멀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런 면에서 보면 지극히 고상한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도움을 좋아해야 합니다. 옛 습관이 남아있으면 너무 불편해질 때가 있어요. 또 옛 습관을 따라서 살다 보면 잘못된 방향과 길로 우리를 넘어뜨리게 만들어요. 그래서 우리는 은혜 받을수록 더 고상하고 좋은 말을 하게 되고요. 좋은 습관을 가지게 됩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배교자들의 행위를 내가 미워하오리니. 배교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이방인들을 말하죠. 이방인들은 입에서 거짓말이 나오고요. 하는 것은 악하고요. 그리고 시기하고요. 그리고 질투합니다. 그리고 음란하죠. 하나님의 백성은 그 어느 것도 좋아하지 않습니다. 우상숭배는 허망한 것입니다. 우상숭배하는 자들이 말하는 것과 방향은 궤변입니다. 우리는 그걸, 그러한 것들을 좋아하지 아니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그 하나님께서 주신 삶 가운데 거짓을 좋아하지 않고요. 도리어 우리의 삶에서 가져오는 고난의 이야기들을 좋아합니다. 배교자들의 행동을 미워하고 그것들을 붙들지 아니하는 그런 삶의 태도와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것이 쉽지 않지만 이것이 우리 삶 가운데 어려운 것들이 있지만 우리 삶을 좋은 방향으로 인도하는 것이죠. 사 절에 계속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악한 마음이 내게서 떠날 것이니 악한 일을 내가 알지 아니하리로다. 사악한 마음이라는 단어는 거짓된 마음을 말합니다. 사악하다는 것은요, 다른 사람을 곤경에 빠뜨릴 마음으로 거짓된 것을 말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무엇입니까? 나의 이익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해치는 것, 나의 욕구를 위해서 다른 사람을 잘못되게 하는 것, 또 시기와 질투 때문에 분노에 찬 말을 하고요, 어그러진 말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마음에 떠오는, 떠오르는 대로 생각하고 말하지 않아요.
우리 마음속에서 떠오르는 것들이 좋지 않은 것들이 많, 많을 때가 많, 많고요. 또 우리를 분노와 또 미움과 이러한 것들 때문에 우리를 더럽히는 것들이 많단 말이죠. 더러워진 것들을 수돗물에 씻, 씻으면 잘못된 것, 잘, 더러, 어, 더럽히는 것, 이러한 것들을 다 씻어내고 깨끗하게 됩니다. 그리고 물도 어, 흘러, 다 더러운 것들을 흘러보내고 새로운 정, 정제된 깨끗한 물을 받아야 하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서 마음속의 죄와 아, 불순물들을 깨끗하게 하지 않고 그냥 예수 믿는다고 하면요, 분노와 욕설, 멸시하는 말, 복수하려는 마음, 음란한 마음, 이러한 것들이 시도 때도 없이 일어납니다. 과연 이러한 것들이 하나님의 자녀로 합당한가 하는 의문도 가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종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옳은가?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어떤 면에서 보면 설득해야 해요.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쳐서 복종시키려고 하면, 그러한 마음으로 정제된 언어를 사용하려고 하면, 우리 언어와 표정으로 다른 사람들을 만나고 이렇게 하면서 좋은 것들을 가지고, 가지고 가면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내려주십니다. 우리가 하는 이러한 정제되고 올바른 행동과 말들은 다른 사람을 상을 살릴 수 있어요. 상처받은 영혼을 고칠 수 있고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오 절에 계속해서 이렇게 말하죠. 자기의 이웃을 은근히 헐뜯는 자를 내가 멸할 것이요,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로다. 그리스도인들은 그냥 바라보는 자가 아닙니다. 그냥 되는 대로 나는 할 수 없으니까 알아서 하겠지 하면서 보고만 있는 자들이 아니에요. 은근히 헐뜯는 자, 어, 이웃을 은근히 헐뜯는 자, 남을 욕하고 또 상처 입히려고 정말 악한 말을 쉬, 아무렇지도 않게 그 남에게 상처 주고 하는 그러한 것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그리스도인들은 사단의 속임수에 넘어가지 말아야 하고요. 그리고 사람의 그 상대방의 소중한 인격에 대해서 존중해야 합니다. 행복할 권리가 있고요. 행복하게 되어야 해요. 하나님의 백성은 남을 고통스럽게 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이 행복해지기를 바라는 사람들이죠.
시편 기자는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용납하지 않는다 말합니다. 교만한 자와 하나님의 백성은 체질이 어울리지 않는 것이죠. 교만한 자와 함께 일하면 우리도 상처 입을 때가 있습니다. 교만한 자는 우리 겸손을 시험하려고 하고요. 우리를 깎아내려고 합니다. 우리를 상처 입히려고 해요. 하나님의 백성들, 정말 삶의 태도가 어떠해야 하는지 우리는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쉬운 말로 상처 주지 마시고요. 또 상처 입지 마시기 바랍니다. 악한 것들에 대하여 대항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무기력한 자들이 아닙니다. 그냥 그 존재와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와 은혜와 능력을 드러내는 삶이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이것들을 기억하시고 이것들을 생각하시며 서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랍고 거룩한 은혜가 저희들 삶에 넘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께서 인도하시는 거룩한 성품 가운데 사는 그러한 백성들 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거룩하신 하나님, 주의 은총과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로 삶을 정결케 하시고 온전케 하여 주옵소서. 상처 입은 영혼들 위로할 수 있는 심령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과 은혜를 통하여 온전히 세워지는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지키시는 주의 뜻과 은혜 가운데 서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와 은혜 능력을 통하여 주 앞에 드려지게 하옵소서. 주님 도우시고 함께 하시기 원합니다. 주님 거룩하심과 온전하심이 삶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지켜주시는 주의 뜻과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정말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되고 귀하고 거룩한 모습이 저희들 삶에 넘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지키시는 주의 도우심과 은혜를 구하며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오늘 저희들의 삶 가운데 악한 영들이 침투하지 않게 위해서 우리가 분노하거나 미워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함과 기쁨이 넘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가정과 일터에서 은혜가 넘치도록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